내가 들고 있고 나는 그냥 가고.
엄마. 하니가 누구 선택할 것 같아?
아무래도 저 코
고기?
자신감 떨어지네. 아니, 아니, 여기 있죠. 알았어, 알았어, 역시. 아니야. 냄새가 필요 없어. 아니, 아니, 다시.
냄새.
냄새가 뭐가 필요했어? 밤새 우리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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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아니요. 과연 어떤 걸 선택할 것인가? 응?
딴 데로 이동을 해봐.
응.
주방 쪽으로.
응.
야, 나 이따 냄새가 난다고 말이지. 응? 맛있는 냄새가 난다고 말이야. 아이고.
이게 들고 흔들어줘야 되나?
그래도 엄마가 최고네.
아니야. 저기 맛있는 거 있는데? 갈비가 있는데?
다 받아놨어.
이거 볼까?
영호가 갈비 꺼내서 들고 있어.
뭘까? 이게 뭘까요? 하니가 좋아하는 갈비.
밖에다 줘라.
하니 하니.
기다려.
하니 하니 일로.
기다려.
먹어.
어이, 불어.
기다려.
어이, 불어.
하니.
먹어.
하니. 기다려.
먹어.
기다려.
하니 먹어.
하니 기다려.
하니 먹어.
하니 기다려.
춥네.
입맛 맞아지.
아니 난리 났다. 하니 먹어. 먹어.
기다려. 하니. 안 돼.
이거 장난이 너무 심한 거 아니오?
불쌍한 하니.
하니. 먹어. 먹어. 기다려. 괜찮아. 괜찮아.
내정자.
먹어. 먹어. 먹어.
기분 나빠서 안 먹어 그래.
엄청 맛있어요. 아니 이쪽 다리를 잘 이용해서. 그리고 말기는 그거 알아서 인간이. 그리고 내가 간식 준 거다 보냈지. 조종하면 그거 던지질 않아. 그거 먹는 건 항상 내가 먹으라 그러지 않으면은 그 뭐라 그러면 먼저 먹거나 이런 거. 이렇게 내가 이만한 거죠. 제일 싼 걸 샀거든. 그래서 산 건데 그냥 딴 데를 보는 척 해야 돼요.
1 hour later.
응? 그거 이제 모른 척 할게. 딱 한 번만.
2 hours later.
알아.
먹고 이제 가래 또.
내가
먹고 해서 또 가래.
직장 가려면 일찍 가야지. 일찍 어디도 안 맹고. 9시가 다 된다. 진년이 엄마, 케이크 좀 잘라서 보내줘.
줄까? 응? 어? 자두? 응. 맛있어?